이천십팔 년식 제네시스 EQ900 정말 가성비 좋게 준비했고요. 컨비니언스 패키지와 스마트 센스가 추가 옵션으로 되어 있는 용도 이력이 없는 차량입니다. 타이어 트레드 충분히 남아있고요. 휠 스크래치 없이 굉장히 깨끗합니다. 키는 일반 키 두 개와 카드키 하나, 세 개 다 보유하고 있습니다. 가격 궁금하시죠? 굉장히 마음에 드는데 이 가격이 궁금하실 텐데요. 제가 아주 가성비 좋게 준비했습니다. 안녕하세요. 다둥이차 대표 이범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요, 이천십팔 년식 제네시스 EQ900 삼천팔 사륜 럭셔리 등급의 차량입니다. 자, 십칠 년 구월에 등록이 된 차량이고요. 십팔 년형이라는 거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럭셔리 등급에는 전동 트렁크가 없습니다. 하지만 십팔 년형에는 전동 트렁크가 기본 옵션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디브이디, 씨디롬도 글로브 박스 안에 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십팔 년 형식을 많이 찾으시는데, 자, 이 차입니다. 굉장히 가성비 좋게 준비했고요. 컨비니언스 패키지와 스마트 센스가 추가 옵션으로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래서 거의 프리미엄 럭셔리급의 옵션을 갖추고 있는 럭셔리 등급의 차량입니다. 럭셔리 등급의 차량이지만 프리미엄 럭셔리급의 옵션을 가지고 있고 가격은 럭셔리 가격입니다. 정말 가성비 좋게 준비했고요. 자, 실내부터 보겠습니다. 보시면 스마트 메모리 시트가 있고요. 그리고 음질이 좋은 렉시콘 사운드, 헤드레스트도 전동입니다. 시트 컨디션 자, 좋습니다. 조수석도 마찬가지로 시트 컨디션 굉장히 좋고요. 자, 전면 유리에는 각종 제방사항을 알 수 있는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있고요. 자, 키로수 십구만 천오백육십칠 킬로미터입니다. 십구만 킬로미터입니다. 한 달 이천 킬로미터 내에서 엔진 미션 보증을 해드리고 있고요. 그 다음에 엔진 미션 상태 굉장히 좋다고 우리 성능장에서 다 점검 받은 차량이고, 저도 자신있게 판매하는 차량입니다. 너무나 소리도 정숙하고요. 차량 옵션도 많고, 자, 참 갖고 싶은 차량입니다. 가격 궁금하실 텐데요. 조금만 더 시청해 주시면 조금 이따가 가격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왼쪽 하단에 스마트 센스를 추가 옵션으로 해놨습니다. 측후방 센서, 차선 이탈 방지, 그리고 핸들에 크루즈 컨트롤과 자동 제어 장치까지 있습니다. 충돌 방지 역할도 해주기 때문에 꼭 이 스마트 센스가 있는 차량을 적극 추천드리는 이유고요. 자, 전동 트렁크 버튼, 십팔 년 형식에만 있는 전동 트렁크 버튼, 주유구 버튼, 그리고 전자 파킹 브레이크가 있습니다. 전자 파킹 브레이크는 오토 홀드와 묶여있는 옵션인데, 오토 홀드는 차량이 정차했을 때 브레이크에서 발을 떼도 차가 움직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신호 대기하는 시간만큼 운전자의 휴식을 취할 수 있는 옵션이고요. 자, 룸미러 하이패스도 있고, 자, 내비게이션, 자, 그리고 컴비니언스 패키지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around view 카메라 화질 굉장히 좋게 잘 나옵니다. 자, 아날로그 시계, 풀 오토 에어컨, 휴대폰 무선 충전기도 있고요. 키는 일반 키 두 개와 카드키 하나, 세 개 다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디아이에스 양쪽 통풍 열선, 핸들 열선까지 있고요. 후석 전동 커튼도 있습니다. 자, 버튼을 이용해서도 컨트롤이 가능하고 후진기어를 넣어도 자동으로 내려갑니다. 모든 십팔 년형 이큐구백에는 이 글로브 박스 안에 자, 이렇게 씨디롬이 있습니다. 숨어져 있죠. 십육 년, 십칠 년식에는 없습니다. 십팔 년 형식에만 있는 옵션이고요. 자, 뒷자리 굉장히 넓죠. 한 뼘이 넘는 공간과 살짝 누워서 갈 수 있는 아주 편안하게 승차를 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뒷자리에서는 에어컨 컨트롤이 가능하고요. 풀 오토 에어컨 컨트롤 가능하고 뒷자리 열선이 있고요. 자, 그리고 뒤쪽에 전동 트렁크가 기본 옵션이 되어 있죠. 자, 트렁크 공간 굉장히 넓습니다. 골프백 네 개는 충분히 들어갈 공간이고요. 안쪽에 스페어 키트, 스페어 타이어 물자국 전혀 없고요. 침수차 시 저희 성공장에서 보증을 해드리고 제가 백 퍼센트 환불 약속해 드리겠습니다. 자, 이음이 있나 내려오는 것도 꼭 확인하시고 구매하시고, 차, 그리고 이 차 용도 이력이 없는 차량입니다. 용도 이력이 없는 차량이라서 이렇게 관리가 아주 깔끔하게 잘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자, 휠 타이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휠 관리 굉장히 잘 되어 있고요. 자, 타이어 트레드 남아 있습니다. 앞쪽 타이어 트레드 충분히 남아 있고요. 휠 스크래치 없이 굉장히 깨끗합니다. 반대쪽 타이어 마찬가지로 트레드 남아 있고요. 휠 가장자리에 살짝 스크래치 있는 거 빼고는 관리 상태 우수합니다. 자, 뒤쪽도 마찬가지로 타이어 트레드 남아 있고요. 휠은 깨끗한 모습이고요.
자, 이렇게 이천십팔 년식 제네시스 EQ900 삼 점 팔 사륜 럭셔리 등급의 차 한번 살펴봤습니다. 어떠십니까? 가격 궁금하시죠? 굉장히 마음에 드는데 이 가격이 궁금하실 텐데요. 제가 아주 가성비 좋게 준비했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이 차량의 가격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차의 가격은요, 이천삼백구십만 원입니다. 정리 한번 해드릴게요. 이천십팔 년형 십칠 년 구월에 등록이 됐습니다. 제네시스 EQ900 삼 점 팔 사륜 럭셔리 등급의 차량이고요. 컨비니언스 패키지와 스마트 센스를 추가 옵션으로 해놓은 십구만 킬로미터 정도 된 차량입니다. 자, 이천삼백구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으니까요. 문의 많이 많이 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